안녕하세요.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입니다. 지난 시간 벙커의 기본을 보여드렸는데요. 일주일 동안 몸에 많이 익혀주셨으리라 믿고 오늘은 제가 프로들처럼 기가 막히게 붙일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혹시 저희 채널에 처음이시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혹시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많은 친구분들과 공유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벙커에서 탈출하는 방법 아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프로들처럼 벙커에서 멋있게 붙이려면요, 일단 스핀을 먹일 줄 알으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스핀을 먹이기 위해서 이 두 가지만 아시면 돼요. 솔직히 bunker 아닌 다른 데에도 적용이 되는데요. 스핀을 먹이기 위해선 일 번 face loft, face 각도가 더 누워 있으면 일단 스핀 먹이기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각도가 누워 있어야 된다. 그러면 보세요. 이렇게 보통 셋업을 하는데요. 스핀을 먹이고 싶으면 정말 많이 열으셔야 돼요. 한 두 시 반 정도로 열으셔야 돼요. 오케이. 그런데 이때 만약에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밀어서 열면 스윙을 하는 도중에 손이 뉴트럴 포지션으로 바뀌었을 때 아직도 안 열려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오십팔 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셋업 할 때 이렇게 엄청나게 두 시 반으로 돌린 다음에 그립을 잡으면 스윙을 할 때 손이 뉴트럴 포지션일 때 페이스는 오픈돼 있죠. 그러면 많이 누워 있기 때문에 스핀이 더 많이 먹어요. 오케이. 음, 처음에는 이렇게 페이스를 많이 열고 스윙을 하다 보면요, 조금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뭐냐 하면, 보통 그냥 각도를 두고 쳤을 때는 이 날 부분이 샌드로 먼저 들어가면서, 어, 파고 들어가는데요. 만약에 오픈을 해놓으면 이 날 부분이 좀 공중에 떠 있는 느낌이 나고 바운스가 먼저 맞으면서 왠지 top ball 맞을 것 같고 막, 막 shank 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납니다. 사실은 이 클럽 날이 먼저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쑥 들어가면서 채가 땅에 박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오픈을 해서 바운스를 쓰면요, 이 바운스 때문에 아무리 깊이 찍더라도 헤드가 자동으로 바운스 돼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부분을 바운스라 부르죠. <laughs> 그래서 이제 두 번째 포인트로 이게 바로 연결이 되는 건데요. 스핀을 먹이기 위해서 두 번째로 알으셔야 되는 부분은 바로 클럽 헤드 스피드입니다. 스피드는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피지에이 투어 플레이어들과 엘피지에이 투어 플레이어들을 비교했을 때 남자 선수들이 더 클럽 헤드 스피드가 훨씬 빠르죠. 그러면 똑같이 팔 번 아이언을 쳤을 때 피지에이 선수들은 백스핀을 많이 먹이는 걸 볼 수 있고요. 엘피지에이 선수들은 같은 팔 번 아이언이지만 뭐 선다든지 아니면 조금 몇 번 더 튀기면서 서는 백스핀이 덜 먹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클럽 헤드 스피드의 차이인데요. 좀 더 이해하셨죠?
헤드 스피드가 빨라야지 백스핀이 먹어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날 부분이 파고 들어가서 헤드가 박혀버리면 어떻게? 헤드 스피드가 죽게 되겠죠. 그러면 스핀이 안 먹게 되고요. 반면에 페이스를 많이 오픈해서 바운스를 많이 사용해서 세게 내려쳐서 헤드가 이 바운스를 사용해서 자동으로 모래에서 빠져나오게 된다면 클럽 헤드 스피드가 빠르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스핀이 많이 먹겠죠? 스핀이 먹으면 이제 거리 조절만 하면 바로 프로들처럼 붙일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그 지난번에 보여드린 기본 자세처럼 짧게 잡고 넓게 발 묻고 페이스 두 시 반으로 엄청나게 열었어요. 일, 이 인치 정도 뒤에 힘차게 그냥 내려칠 거예요. 제가 보여드린 페이스를 많이 열고 클럽 헤드를 스피드를 붙여주는 가장 좋은 연습 방법은요, 바로 이렇게 오르막 라인을 찾으셔서 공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박힌 공, 박힌 공 연습을 하면요, 정말 좋아집니다. 헤드 스피드 그냥 바로 붙습니다. 보세요. 여기에는 아무래도 오르막이라서 피니시가 나오지는 않겠지만 피니시 걱정하지 마시고요. 박힌 공 칠 때 어떻게 치세요? 보통 페이스를 어마어마하게 열어서요, 어마어마한 헤드 스피드로 내려치는 거 아시죠? 한번 보세요. 이 연습을요, 연달아서 몇 개를 하다 보면요, 페이스 여는 거 편해지고요, 힘차게 스피드 있게 내려치는 거 편해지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가 조금 몸에 익었다 싶으면 한번 쳐볼까요? 오! <laughs> 스핀이 꽤 많이 먹었는데요. 지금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페이스를 많이 열어, 열고 클럽 헤드 스피드를 붙여주는 이 두 가지 연습을 많이 하시면요, 백스핀이 많이 먹기 시작하실 거고요. bunker 탈출을 떠나서 프로들처럼 멋지게 붙이기 시작하실 거예요. 저 명품스윙 에이미 조 프로였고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웹사이트 Ask Amy 섹션에 오셔서 질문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레슨에 또 뵐게요.